안녕하세요. 듀오레시피입니다. 오늘 요리는 두부 대파 샐러드와 두부 라자냐입니다. 두부 대파 샐러드 준비 재료입니다. 대파는 송송 썰어줍니다. 계란 한 개도 풀어줍니다. 두부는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요. 조미김은 잘게 썰어줍니다. 두부 물기 제거하는 방법은 위를 참조해 주세요. 소금과 후추를 조금씩 넣어줍니다. 두부를 으깨고 섞어줍니다. 불어놓은 계란물 중에 3분의 1 정도만 넣고 두부와 잘 섞어줍니다. 양념장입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두부를 큼직하게 모양을 만들어 붙여줍니다. 두부의 앞뒤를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고 옆부분도 굴려가며 노릇하게 구워줍니다. 대파도 기름을 두르고 볶아줍니다. 마지막에 간장을 넣고 마무리해줍니다. 두부 위에 볶은 대파를 얹고 양념장을 뿌려주면 끝입니다. 두부 라쟈냐 준비 재료입니다. 물기를 제거한 두부를 길고 얇게 몇 등분 해줍니다. 6개에서 8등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금 후추도 조금씩 뿌려줍니다.
양송이 버섯은 껍질을 벗기고 먹기 좋게 잘라줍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다진 쇠고기를 볶아줍니다. 소금 후추도 넣어주시고요. 양송이 버섯도 볶아줍니다. 토마토 소스도 넣고 끓여줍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두부를 노릇노릇하게 부쳐줍니다. 오븐 용기에 소스를 바닥에 깔고 두부, 소스, 치즈 순서로 차곡차곡 넣어줍니다. 예열한 오븐에 180도 15분 구웠습니다.